번째 시간 했고요. 지금 이제 3기 시작이신데요. 세 번째 타임에서 보시면 저희가 처음 했던 거 잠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시면 융합독서 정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요 메인 중간 보이시죠? 지혜라는 주제로 네 가지의 영역을 융합하는 독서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고요. 가장 가운데 있는 책을 제가 가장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기가 보시면 어떤 주제로 되어 있냐면 지혜라는 주제로 전래를 읽어보기. 이게 첫 번째의 제목의 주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뭘 가지고요? 지혜라는 주제로 전래를 읽어보기. 그래서 보통 보시면 토끼의 꾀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토끼와 거북이라는 이야기로 많이 익숙해져 있으신데요. 전래에서 가장 큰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호롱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옛 이야기고요. 자, 이제 옛 이야기를 전래 많이 읽혀주시죠. 근데 옛 이야기를 읽으면 좋은 이유가 뭘까요? 옛 이야기를 읽으면 좋은 이유가 말씀드리면 가치관. 아이에게 옳고 그름을 알려줄 수 있고요. 자아성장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안에 가장 또 필요한 부분이 상상력이라는 걸 도와줘요. 옛 이야기를 읽어야 되는 이유를 아시면 이게 될 수 있어요. 옛 이야기를 읽고 무슨 놀이를 해줘야 되는지를 모를 수가 있잖아요. 옛 이야기는 상상력을 주는 공간이에요. 왜냐하면 저승에 대한 공간은 아이가 볼 수 없는 환경인 거죠. 산속에, 바닷속에 용궁이 있다고 그려볼 수 없죠. 그래서 상상력을 키워줄 수 있는 공간을 가지고 옛 이야기가 펼쳐져요. 그러면 책을 읽을 때 끝까지 읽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줄거리를 묻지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줄거리를 묻게 되면 줄거리를 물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상상력이 계속 펼쳐지면서 아이가 왜 이런 거 있죠. 막 펼쳐가는데 아까 거기 누가 나왔지? 이러는 순간에 그 상상력이 거품처럼 싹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줄거리를 굳이 물을 필요가 없다. 그럼 줄거리를 물어야 되는 책은 뭐냐면 끝에 읽기책이라고 되어 있는 책들이 있어요. 그래서 책 뒤에 보면 읽기책들은 뒤에 워크시트가 따로 있어요. 책을 읽고 줄거리를 찾고 순서를 만들어 가는 게 이야기 책방이나 주머니 읽기책처럼 끝에 읽기책, 그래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보시면 애들 영어 교재 중에서 튼튼 영어에 보면 Reader's Book이나 그 다음에 이렇게 리딩 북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런 책은 꼭 뭐가 딸려 있냐면 워크북이 딸려 있어요. 그럼 얘네들은 뭐 하라고요? 읽기를 도와주시면 돼요. 그럼 얘네들은 재미나게 읽혀주는 거예요. 그럼 전래는 줄거리를 어떻게 하라고요? 묻지 마시면 뭐 해주시면 되냐면 들려주는 이야기. 그래서 그림책을 보는데 아이가 전래를 보면 반복해서 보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이가 같은 공간에 상상력이 키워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엄마는 책을 읽을 때 왜 같은 책 계속 보면 재미없지 않으세요? 똑같은 글을 읽으니까. 근데 아이는 옛 이야기는 뭐 해주는 거냐면 들려주는 거. 그래서 그럼 들려줄 때 어떻게 들려줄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옛 이야기를 읽어야 되는 이유들을 알고 나면요. 어떻게 독후를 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어요. 끝까지 묻지 않으셔도 돼요? 들려주셔도 돼요? 그러면 뭘 보여주냐면 그림이라는 걸 들려주시면 되고요. 밤에 누워 있으실 때 누워서 왜 옛날 옛날에 뭐 호랑이가 있었는데 이렇게 해주듯이 책을 읽지 않아도 그냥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 그래서 옛 이야기를 옛날 <clears throat> 뭐라고 하냐면요. 들려주는 문학이라고 하고요. 바람의 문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희망. 옛날에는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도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 뭔가 빨간 부채 하면 코가 <laughs> 길어지고 파란 부채 하면 코가 줄어들고 이런 환상의 그런 것들이 연결되는 게 하나의 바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바람을 만들어줄 수 있는 도구들이 하나의 상상력의 공간이다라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치관. 가치관이란 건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할 때마다 엄마한테 물어보는 시기가 있어요. 이거 맞아? 이거 틀렸어? 선생님 이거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시 계속 옳고 그름을 물어보는 거고요. 그러면 가치관을 들려줄 때는 어떻게 들려주냐? 이분법적 사고로, 이분법적 구조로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의 옛이야기예요. 우리나라의 옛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분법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과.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 그러면 어떻게 읽어주면 될까요? 꼭 이렇게만 읽어줄 필요가 없이 이렇게 읽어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읽어줄 때. 그러면 혹부리 할아버지가, 어떤 혹부리 할아버지는 혹이 두 개가 됐는데 어떤 혹부리 할아버지는 혹을 다 뗐었죠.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라는 결과를 먼저 토대로 다시 거꾸로 읽어보시면 아이가 왜 이렇게 됐는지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전래를 꼭 이렇게 읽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뒤집어서 읽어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그래서 권선징악이라는 명확한 구조가 나와 있는 게 전래가 가진 특징이에요. 그래서 엄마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간혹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꼭 그런 거를 이렇게 막 죽고 막 이렇게 잔인한 느낌으로 알려주셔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기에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아이들이 실현 그리고 고난 이런 거를 이런 가치관, 자아 성장을 가지고 만들어주는 게 애니이야기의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호롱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 구성으로만 나와져 있지 않고 한국 구전설화 구비문학 대계를 가지고 특징적으로 남겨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지금은 간단하게 얘기를 드렸어요. 자, 토끼의 깨가 가운데에 있어요. 얘는 지혜를 알려주는 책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엄마가 그냥 그전에는 전래를 아이가 가져왔을 때에는 그냥 읽혀주셨는데 이제는 엄마가 무슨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냐면 아, 지혜를 알려주는 거구나. 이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엄마는 그냥 책을 가져왔을 때 이 책이 내용을 알고 있는 거랑 달리 얘는 지혜를 주제로 알려주구나 이 생각을 가지고 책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전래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공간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부터 보면 좋냐면 그림의 배경부터 보시면 좋아요. 그럼 아이랑 얘기를 나누실 때도 애들도 대부분은 어떤 연극이나 놀이를 할 때 뮤지컬을 볼 때 뭐가 딱 보이냐면 캐릭터가 먼저 보이지 뒤에 바깥에 공간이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만화를 똑같이 보더라도 미야자키 하야오는 뭐부터 봤냐면 알프소녀 하이디를 먼저 배경부터 그려지듯이 그림의 배경을 보는 훈련을 어머님들이 먼저 하시면 똑같은 전래를 보는데 아이가 보는 공간이 달라져요. 자, 그래서 전래에는 처음에 배경이 나와 있어요. 이게 겉페이지고요. 이게 속페이지라고 제가 이제 리딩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표지 리딩을 해주셔야 돼요. 토끼가 뭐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보시니까 깡총깡총 뛰어가죠. 자, 책을 보실 때는 요렇게 읽어주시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보면 배경이 보이게 되죠. 그리고 지금 이제 첫 번째 그 거북이한테 간을 뺏길 뻔했다가 다시 살아나서 신나는 마음.